자, 가수 임영웅 씨가요. 자, 일월에 트로트 가수 부분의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또다시 일 위를 차지했는데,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트로트 가수 일 위 했다는 부분 아니에요. 이게 삼십칠 개월 연속 일 위를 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 미스터트롯의 탑세븐의, 어, 이 순위가요. 이 인기 순위가 변동이 많아요. 들쑥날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월에, 일월에 브랜드 평판 지수, 트로트 가수의 브랜드 평판 지수를 통한, 어, 탑세븐의 인기 순위하고요. 그리고 이제 각종 경연에 참가했던 가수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들의 인기 순위를 한번, 어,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를 통해서 한번, 어, 점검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일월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 일 위를 함에 따라서 삼십칠 개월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거예요. 자, 이거는 뭐 트로트 가수 이 브랜드 평판 의미는 없죠. 요즘에, 어, 임영웅 씨를 트로트 가수라고 하는 분 거의 없어요. 뭐 댄스 가수라고, 아, 그러니까 모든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가수, 어, 토탈? 토탈 장르를 소화하는 그런 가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부분보다는 미스터트롯의 탑세븐의 순위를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임영웅이 일 위고요. 이 위가 이찬원이에요. 여기는 순위가 많이 변동되고 있어요. 지금, 어, 미스터트롯 탑세븐은요, 임영웅, 그리고 영탁, 어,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일월에 인기 순위를 보면 뭐 임영웅은 뭐 계속해서 일 위고요. 이 위가 이찬원이에요. 왔다 갔다 해요, 여기도. 그리고 삼 위가 영탁이에요. 오히려 사 위가, 어, 이 김호중이 이 위 한 적도 많이 있거든요. 김호중이에요. 그리고 정동원이 오 위예요. 이런 순위예요. 그리고 장민호가 이십 위로 이렇게 육 위예요. 그런데 김희재가 여기 삼십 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 위부터 사 위가 왔다 갔다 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 이게요. 지난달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이시죠? 어, 지난 십이월 같은 경우 임영웅 뭐 계속 일 위고요. 이찬원이 계속해서 이 위를 유지했는데 지난 십일월 같은 경우는 김호중이 이 위였었어요. 그런데 김호중은 지난달 같은 경우는 삼 위로 떨어졌는데, 자, 이번 달 같은 경우는 또 오 위로 더 떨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탁 같은 경우는 십일월에 오 위에서 지난달 같은 경우는 오 위, 이번에 사 위로 조금 올라갔어요. 이렇고요. 이번 달 같은 경우는 박지현이 미스터트롯 시즌투에 이 위를 차지한 박지현이 오히려 삼 위예요. 안성훈은 또 저 밑에요.
그래서 어, 각종 오디션에 참가했던 가수들의 인기 순위를 한번 볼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박지현이 이렇게 삼 위로 올라와 있어요. 어, 굉장하네요. 박지현이. 안성훈이 일 위였고 박지현이 이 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지금 인기 순위, 대중적 인기 부분에서는 어, 브랜드 평판 지수라는 게 이제 빅데이터 분석 결과잖아요. 인기 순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박지현이 삼 위고 손태진이 육 위예요. 그리고 이제 기성 가수인 장윤정이 칠 위고요. 정동원이 팔 위고 이렇습니다. 김소연은 지금 어, 미스트롯 시즌 쓰리에 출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 대단하네요. 김소연은 지금 구 위예요. 구 위. 김다연이 어, 지금 현역가왕에 출연하지 않습니까? 전유진 이렇게 십이, 십일 위예요. 그리고 어, 미스트롯 시즌 쓰리에 출연한 오유진은 십이 위예요. 이게 아마 경연의 효과인 것 같아요. 경연의 효과이기 때문에. 그런데 김소연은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사 위 뭐 이 정도 하는데, 아, 계속해서 사 위로 했구나. 그런데 이게 여기 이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는 김소연이 구 위로 지금 미스트롯 시즌 쓰리에 출연하는 참가자 중에서 가장 높아요. 그 다음에 오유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현역가왕에서는 김다연, 전유진 순서예요. 그리고요, 그 밑에 보면요, 양지은은 어, 미스트롯 어, 시즌 투에서 우승했는데 십삼 위고, 안성훈은 이제 시즌 투에서 했는데 이렇게 십사 위예요. 박지현이 더 위에요. 송가인은 많이 떨어져 있고요. 마이진도 이게 이제 어, 소위 말하는 지금 경연의 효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마이진 같은 게 많이 올라와 있네요. 십육 위예요. 십육 위. 어, 현역가왕에 출연한 마이진. 그리고 김태연은 미스트롯 시즌 투에 출연했는데 십칠 위고요. 진해성은 시즌 투에 출연했는데 이렇게 십팔 위. 장민호가 그 밑에네요. 홍지윤은 이렇고요. 시즌 투에 출연했던 참가자고요. 이승현은 이제 기존 가수니까 진성도 기존. 마리아, 아, 이게 오디션의 지금 효과인 것 같습니다. 마리아도 이십사 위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태진아 이렇습니다. 박서진도 있고요. 강혜원, 어, 강혜원이 많이 이렇게 밑에 있네요. 오히려 오, 마리아가 위에요. 지금 어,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는 강혜원이 이 위도 하고 막 그랬는데 삼 위도 하고, 그리고 이 김희재가 삼십 위예요. 최수호는 삼십일 위고 남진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임서원, 진성도 있고 요요, 요요미도 여기 많이 올라와 있네요. 그리고 주현미, 그리고 여기 박군이 있고 설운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서바이벌 배틀하고요, 어, 경연하고 그리고 이제 오디션 경연이 있어서 여기 참가자들이 지금 인기가 높아진 거예요. 그만큼 많이 방송이 되기 때문에 어, 시청자들에게 이제 많이 이렇게 어, 인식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되어 있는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신미래도 여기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요, 윤수현도 여기 있고요.
어, 이렇습니다. 그리고 나상도도 있고요. 김수찬은 많이 떨어져 있네요. 설하윤도 여기에 있고요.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각종 경연에 출연했던 이제 가수들의 인기 순위예요. 윤태하는 여기 팔십육이고요. 이렇습니다. 유지나가 구십이네요. 지금 유지나가 어, 어디에 출연하죠? 미스트롯 시즌 쓰리에 출연하고 있죠. 이렇습니다. 그리고 최무진, 신인선, 신인선도 허찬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김수찬이 많이 아래쪽에 있네요. 나상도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은가은이 사십구 위고요. 정미애가 있고요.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트로트 가수 같은 경우는 오디션에 출연했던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인기를 얻고 있는데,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이제 어, 현역가왕하고요. 그리고 이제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에 출연하고 있는 음, 이 참가자들도, 가수들도 이렇게 인기 순위에서 상위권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만큼 효과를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일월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임영웅 씨가 어, 삼십칠 개월 연속 일 위를 했다는 것은 뭐 뉴스가 아니고요. 그래서 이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를 놓고 어, 미스터 트롯의 탑 세븐의 인기 순위의 변동에 대해서 들쑥날쑥하고 있다는 것하고, 그리고 각종 오디션에 출연했던, 경연에 출연했던 참가자들의 인기 순위를 한번 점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임영웅 대단합니다. 삼십칠 개월 연속인데 이런 현상은 언제까지 <laughs> 계속될지 아무도 몰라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지금 눈덩이처럼 이게 커져가고 있는 게 임영웅의 인기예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또 축구 라이브 방송을 해서 더, 어, 팬들과 이렇게 이, 말하자면 소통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주 그, 어, 솔직 담백한 있는 그대로 모습을 보여주는 임영웅 때문에 또 많은 팬들이 임영웅을 더 좋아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일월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를 좀, 어, 정리해서, 어, 그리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